먼저 회의규칙 제삼십삼 조 이 규정에 따라 노진성 의원께서 신청한 오 분 자유, 자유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노진성 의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구민 여러분, 김재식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임택 청장님과 일천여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산, 지원, 학동, 학운, 서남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노진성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결혼 적령기 청년 의원입니다. 그래서 최근 우리나라의 뜨거운 감자인 저출생 문제를 그저 남의 이야기쯤으로 들려듣긴 어렵습니다. 이에 우리 구의 저출생 대책 실효성 증진을 위해 전방위적 노력을 촉구하고 또 몇 가지 방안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이, 이천구 년 분기별 합계 출산율 통계를 낸 이래 역대 최저치라고 합니다. 지난해 사 분기 합계 출산율이 이미 영 점 육오까지 하락했습니다. 올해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을 밑돌 것이라 절망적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 저출생 추세는 더욱 심각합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인구 동향에 따르면 광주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육육으로 서울 영 점 오사, 부산 영 점 육사에 이어 전국 십칠 개 시도 가운데 세 번째로 낮은 수치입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동구 합계 출산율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영 점 구육으로 앞서 말씀드린 수치에 비하면 다소 높습니다. 그러나 그 배경을 들여다보면 재개발 등으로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는 젊은 신혼부부 유입이 증가한 영향, 즉 개발 특수에 따른 것으로 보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습니다. 정부는 지난 십이월 저출생 대책을 발표해 올해부터 돌봄과 교육, 일, 양육 비용 부담 경감, 임신 출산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 우리 구는 출산을 장려하고자 이천이십사 년 출생아 축하카드 및 미아 방지용 은목걸이 지원, 백일 돌상 무상대여, 바구니형 카시트 대여 등 현물 지원 사업을 시행 및 예정하고 있습니다. 저출생 문제는 단순히 출산만이 아닌 양육, 정주여건, 문화, 일자리 등 다양한 문제를 포괄하고 있습니다. 주민과 지근거리에서 종합복지행정을 펼치고 있는 기초지자체 단위에서 저출생 관련 종합대책을 세우고 열을 쏟아야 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먼저 통합적 저출생 대책 마련을 위해 각 부서에 산발적으로 나뉜 사업을 종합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저출생 컨트롤 타워가 필요합니다. 칸막이로 나뉜 저출생 관련 사업들을 유기적으로 연계해 그 생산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양육 부담은 출산을 망설이게 하는 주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양육 여건 개선을 위해 그 서비스의 질적, 양적 확대가 절실합니다. 이를 위해 일회성 지원이 아닌 생애 주기별 양육 지원 대책 마련을 제안합니다. 태어나서부터 성년 이전까지 중단 없이 지원함으로써 가정에 과도하게 편중된 양육 부담을 완화하는 체계를 마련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부모급여, 아동수당뿐만 아니라 초중고 교육비 지원까지 촘촘한 지원책을 마련해 우리 구가 아이를 돌보는데 중단 없이 함께한다는 분위기를 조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합리적 결혼 터전을 고민하는 결혼 새내기들의 발걸음을 우리 구로 옮기게 하는 데 유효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출생한 아이를 키우는데 분유, 기저귀는 필수적입니다. 출산 필수품인 분유와 기저귀를 보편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분유는 보통 생후 일 년까지 먹고 기저귀는 통상 만 삼 세까지 착용한다고 합니다. 말씀드린 두 가지 품목은 아이 키우는데 일정 기간 보편적으로 사용합니다. 소요 예산을 면밀히 분석해서 적정 수준의 육아 필수품 지원 사업을 함으로써 우리 구가 출산 기본권 보장 선도 지자체가 되길 기대해 봅니다. 결혼을 결심하는 데 앞서 무엇을 큰 장벽으로 느끼는지 수요자 중심으로 더 깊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결혼할 때 가장 많이 드는 비용은 단연 신혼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결혼 중개 플랫폼 듀오의 결혼 비용 실태 보고서에 따르면 신혼부부 결혼 비용은 평균 약 삼억 삼천오십만 원이며 그중 신혼집 비용이 삼억 원가량 필요하다고 합니다. 팔십오 퍼센트를 넘는 비중입니다. 획기적인 주거 지원 사업으로 주민들의 선풍적인 호흡을, 호응을 이끌어낸 지자체가 있습니다. 화순, 나주가 바로 그곳입니다. 화순은 만원 주택 사업이라는 파격적 사업명을 내걸고 월 일만 원 임대료로 최장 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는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차 신청에서 오십 가구 모집에 오백육 명이나 몰릴 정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나주 또한 건설사와 손잡고 유사 사업을 펼쳐 큰 호응을 이끌고 있습니다. 주거 지원을 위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많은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신혼부부 주거 관련 대책을 마련해 시행 중이긴 합니다만 그렇다고 그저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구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서를 보면 총 예산은 오천억가량, 그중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예산 이천사백억 정도를 사회복지 관련 사업에 투입했습니다. 사회복지 예산 쓰임새를 살펴보면 그중 사백삼십억가량을 보육, 가족, 여성, 즉 저출생 관련 사업에 쓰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체 예산 대비 그 비중을 살펴보면 팔 점 오 퍼센트가량이며 최근 오 개년도 저출생 관련 사업 예산 비중을 살펴보면 팔 퍼센트 수준으로, 수준으로 일정합니다.
하향 곡선을 보이는 합계 출산율과는 동떨어진 예산 편성이라 볼 수 있습니다. 위기의 상황인 만큼 저출생 위기 상황을 적극 투영해 저출생 관련 재정 투입을 대폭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기존 세출 구조를 변경하는 노력뿐만 아니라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 고향사랑 기부금 기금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해낼 필요가 있습니다. 나아가 현재 세 가지 지정 기부에 더하여 저출생 관련 지정 기부를 추가해 관련 예산 확보를 위한 노력을 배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정부는 지방자치분권 및 지역 균형 발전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지방의 기업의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세제 재정 지원, 규제 특례, 정주 여건 개선 등을 통합 지원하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 구도 지방시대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를 제정하고 기회발전특구 지정 대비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새로 도입되는 지원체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우리 구에 터잡게 될 잠재 기업들을 위해 일, 가정 양립을 위한 지원책들을 선제적으로 마련하고 또 아이를 낳고 살기 좋은 정주 여건을 만드는 데 배전의 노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본의원은 동구의 청년으로서 당면한 저출생 문제의 심각성을 깊이 공감하며 우리 구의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정책 대안을 계속해서 제안할 것입니다. 공직자 여러분께서도 비상한 상황에 비상한 각오로 이 문제를 깊이 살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근본 발언 관련해 몇 가지 의견을 덧붙인 내용은 배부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배부된 자료는 속기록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